안녕하세요. 혼자 공부하는 파이썬 팔 강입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구십삼 페이지부터 나오는 문자열 연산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문자열 연산자에 대해서 살펴보기 전에 연산자와 관련된 기본적인 이야기를 몇 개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수학에서 사용하는 연산자와 프로그래밍에서 사용하는 연산자는 그 모양이 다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본적인 사칙 연산을 십 더하기 십, 십 빼기 십, 십 곱하기 십, 십 나누기 십이라고 우리는 수학 시간에 배우게 되는데요. 프로그래밍에서는 이 곱하기 기호를 X자 기호가 아니라 별표 기호로 사용하게 되고요. 나누기 기호도 지금 화면에 보이는 나누기 기호가 아니라 슬래시 기호를 사용해서 표현합니다. 이처럼 수학에서 사용하는 연산자와 프로그래밍에서 사용하는 연산자는 그 기호가 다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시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곱하기와 나누기 기호는 굉장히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지금 기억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이 이외에도 합집합이라든지 곱집합이라든지 차집합이라든지 다양한 수학에서 사용되는 연산자가 프로그래밍에도 있지만 그 모양이 조금씩 다릅니다. 이와 관련돼서는 이후에 내용을 풀어가면서 그때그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연산자는 특정한 자료형에 종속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그림을 보시게 되면 숫자 연산자, 집합 연산자, 명제 연산자가 나오게 되는데요. 숫자 연산자를 집합 연산에 적용하거나 집합 연산자를 숫자에 적용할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A라는 집합이 있고 태양, 수성, 금성, 지구, 화성이라는 원소를 갖고 있는데 갑자기 A에다가 뭐 세제곱을 하라든지 A에다가 루트를 붙이라든지 A에다가 시그마 기호를 붙이라든지 하는 숫자에 사용할 수 있는 기호를 사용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어떤 자료형에 사용할 수 있는 연산자들은 정해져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연산자는 어떠한 하나의 기호가 아니라 여러 개의 글자로 구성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뭐 사실 수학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처럼 하나의 기호로 되어 있는 연산자도 있지만 로그라든지 극한이라든지처럼 여러 개의 글자로 이루어져 있는 연산자들이 있습니다. 프로그래밍에서도 글자로 되어 있는 연산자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렇게 글자로 되어 있는 연산자가 존재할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로 연산자는 중간에도 올 수 있고 앞에도 올 수 있고 뒤에도 올 수 있다. 굉장히 기본적인 이야기지만 프로그래밍에서도 수학과 마찬가지로 연산자가 중간에 올 수도 있고 앞에 올 수도 있고 뒤에 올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주제인 문자열 연산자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문자열 연결 연산자입니다. 문자열 연결 연산자는 플러스 기호로 나타내며 양쪽에 문자열과 문자열이 와야 합니다. 두 번째로 문자열 반복 연산자는 곱하기 기호를 사용하며 한쪽에는 숫자, 한쪽에는 문자열이 와야 합니다. 숫자 곱하기 문자열이 올 수도 있고요. 문자열 곱하기 숫자가 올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문자 선택 연산자는 문자열 뒤에다가 꺾은 괄호 열고 닫고를 붙이고 내부에다가 숫자를 입력하게 됩니다. 이 숫자를 입력하는 방법이 크게 세 가지인데요. 지금 화면처럼 숫자 하나, 아니면 숫자 두 개, 아니면 숫자 세 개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럼 문자열 연결 연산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에이비씨 더하기 에이비씨라고 입력을 하면 두 문자열을 연결해서 에이비씨, 에이비씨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이어서 문자열 반복 연산자는 에이비씨 곱하기 삼을 입력해 주시게 되면 세 번 반복이 돼서 에이비씨, 에이비씨, 에이비씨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문자열 연결 연산자와 문자열 반복 연산자는 너무 간단해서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인데요. 문자 선택 연산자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더 복잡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문자 선택 연산자는 문자열에서 특정한 위치의 문자를 선택해서 추출해주는 연산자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특정한 위치를 세는 방법이 영 번째부터 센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안녕하세요라는 문자가 있을 때 영 번째가 안이 되고 일 번째가 영이 되고 이 번째가 하가 되고 삼 번째가 세가 되고 사 번째가 요가 됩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처럼 일부터 시작하는 형태로 숫자를 세는 것이 아니라 영 번째, 일 번째, 이 번째, 삼 번째, 사 번째처럼 영부터 숫자를 센다라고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파이썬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일 번째라든지 마이너스 이 번째라든지 마이너스 삼 번째라든지 마이너스 사 번째라든지 마이너스 오 번째와 같은 음수로 위치를 세는 방법이 존재하는데요. 영 번째가 아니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을 하면 뒤로 돌아가서부터 숫자를 세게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 번째는 요, 마이너스 이 번째는 세, 마이너스 삼 번째는 하, 마이너스 사 번째는 영, 마이너스 오 번째는 안이 됩니다. 한번 코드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에이비씨디이라는 녀석을 만들고 영 번째를 세면 A, 일 번째를 세면 B, 이 번째를 세면 C, 삼 번째를 세면 D, 사 번째를 세면 E가 나오게 됩니다. 또한 마이너스 일을 입력하면 뒤에서부터 숫자를 세서 E, 마이너스 이를 입력하면 뒤에서 두 번째에 있는 D, 마이너스 삼 번째를 입력하면 C, 마이너스 사 번째를 입력하면 B, 마이너스 오를 입력하면 A가 나오게 됩니다. 파이썬에서 숫자를 셀 때는 영 번부터 센다. 이게 이번 강의의 가장 중요한 내용 되겠고요. 초급 단계에서 굉장히 자주 실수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나머지 두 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문자열 뒤에 숫자 두 개를 입력하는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숫자 두 개를 입력할 때는 콜론으로 구분을 해서 입력하게 됩니다. 앞에 있는 숫자를 숫자 A라고 하고 뒤에 있는 숫자를 숫자 B라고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렇게 입력하면 숫자 A번째부터 숫자 B번째까지 선택해서 출력해주게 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숫자 B는 포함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조금 수학적으로 나타내면 숫자 B 빼기 일까지만 선택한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서 안녕하세요라는 문자열이 있고 영 번째부터 삼 번째까지 선택을 한다라고 하면 영 번째부터 삼 빼기 일 번째인 이 번째까지 선택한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안녕하까지 선택을 해서 이 결과는 안녕하가 나오게 됩니다. 처음 이 말을 들으면 약간 복잡하게 들릴 수 있는데요. 이해가 잘 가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풀어서 설명을 하면 안녕하세요에서 영 번째는 안이 되고 삼 번째는 영 번째, 일 번째, 이 번째, 삼 번째가 돼서 세가 됩니다. 따라서 쭉 선택을 하면 안녕하세가 될 텐데요. 이 뒤에 있는 녀석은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안녕하가 결과로 나오게 됩니다. 이해가 잘 가지 않는다면 잠시 일시정지를 누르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추가적으로 이렇게 범위를 입력하는 경우에는 숫자를 생략하고 입력할 수도 있는데요. 숫자 A를 생략하고 숫자 B만 입력하거나 숫자 A를 입력하고 숫자 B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이 숫자를 생략하게 되면 그 앞쪽에 있는 것 전부 또는 그 뒤쪽에 있는 것 전부를 의미하게 되는데요. 현재 안녕하세요라는 문자열 위에서 삼 번째는 영 번째, 일 번째, 이 번째, 삼 번째 세가 됩니다. 따라서 이 위의 코드처럼 삼 번째 앞에 거를 다 선택하라고 입력하면 안녕하가 나오게 되고요. 삼 번째 있는 것 뒤에 거를 다 선택하라 그러면 세요가 나오게 됩니다. 이 형태도 데이터 분석이나 인공지능에 입력할 입력 데이터를 가공할 때 많이 사용되는 문법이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문자열 연결 연산자와 반복 연산자까지는 쉽게 이해를 하셨을 텐데 요 다음에 내용이 갑자기 많아져서 이해가 잘 안 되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따라서 여기서 한번 코드를 입력해보고 그 결과를 예측해보는 형태로 문제를 풀어보면서 점검을 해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화면에 몇 개의 코드를 놓았는데요. 지금 화면에 있는 코드의 실행 결과를 한번 예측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인터넷 강의이기 때문에 일시정지를 눌러보시고 예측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측을 모두 해보셨다면 코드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를 실행하면 지금 화면처럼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안녕하세요에서 영 번째를 출력하면 안이 됩니다. 안녕하세요에서 이 번째를 출력하면 영 번째, 일 번째, 이 번째가 돼서 하가 나옵니다. 안녕하세요에서 사 번째를 출력하면 영 번째, 일 번째, 이 번째, 삼 번째, 사 번째가 돼서 요를 출력합니다. 안녕하세요에서 마이너스 일 번째를 출력하면 뒤에서부터 세기 때문에 안을 돌아가서 요가 출력됩니다. 이어서 안녕하세요를 영 번째부터 일 번째까지 출력하면 영 번째부터 일 번째까지 출력하는데 마지막 것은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안을 출력합니다. 이어서 영 번째부터 이 번째까지 출력하면 영 번째, 일 번째, 이 번째까지 해서 안녕하가 선택이 되는데 마지막 것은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안녕이 출력됩니다. 이어서 이 번째부터 삼 번째까지 출력을 하면 영 번째, 일 번째, 이 번째, 삼 번째 해서 하세가 선택이 되는데 뒤에 것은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하가 출력이 됩니다. 이어서 안녕하세요에서 이 번째부터 끝까지 선택하라 그러면 영 번째, 일 번째, 이 번째 하고 쭉 선택하게 되니까 하세요를 출력합니다. 마지막 형태는 조금 특이한데요. 앞에 것도 입력하지 않고 뒤에 것도 입력하지 않으면 모든 걸 선택하라는 말이 되므로 안녕하세요를 전부 선택해서 출력하게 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남았던 연산자 형태인 문자열 뒤에 숫자 세 개가 붙는 형태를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앞에 있는 숫자 두 개는 방금 살펴보았던 내용처럼 어디부터 어디까지 선택하는 범위를 지정하는 녀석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붙는 녀석은 우리가 스텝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몇 개씩 건너뛰어서 선택할지를 의미합니다. 바로 코드를 살펴보는 것이 쉽기 때문에 코드를 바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화면과 같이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가 써있는 문자열이 있다고 할 때 지금 화면과 같이 선택하면 전체 문자열을 선택해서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가 나올 것입니다. 여기에서 뒤에다가 스텝을 주게 되면 이제 조금씩 결과가 달라지는데요. 일 스텝을 주게 되면 하나씩 건너뛰어서 선택을 합니다. 따라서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그대로 나오게 되고요. 이를 입력하면 두 개씩 건너뛰어서 영, 이, 사, 육, 팔이 나옵니다. 삼을 입력하면 세 개씩 건너뛰어서 영, 삼, 육, 구가 나오게 되고요. 사를 입력하면 사씩 건너뛰어서 영, 사, 팔, 오를 입력하면 오씩 건너뛰어서 영, 오가 나오게 됩니다. 한번 지금 화면에 나오는 안녕하세요 일사이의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예측해 보시면 이 스텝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번 예측해 보시면 좋겠고요. 예측을 모두 해보셨다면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드를 실행하면 영, 세가 나오게 됩니다. 한번 같이 풀어보게 되면 일 번째부터 사 번째까지 선택을 하기 때문에 영 번째, 일 번째, 이 번째, 삼 번째, 사 번째 선택해서 영 하세 요가 나오게 되는데 마지막 거 빼니까 영 하세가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이걸 두 개씩 건너뛰기 때문에 영과 세만 선택이 돼서 영, 세가 나오게 됩니다. 조금 어렵지만 차근차근 시간을 갖고 이해해 보시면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용어 정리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프로그래밍에서 어떠한 위치를 나타내는 숫자를 인덱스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자열 뒤에 있는 몇 번째 숫자를 골라라 라고 할 때 숫자가 바로 인덱스가 됩니다. 뭐 두 개를 입력할 때도 마찬가지로 인덱스, 인덱스가 됩니다. 다만 요 세 번째를 입력했던 녀석은 위치를 나타내는 녀석이 아니라 몇 개씩 건너뛸지를 나타낸 녀석이었기 때문에 스텝이라고 별도의 용어를 붙여줍니다. 추가적으로 이 문자열 하나를 선택하는 녀석을 조금 더 전문적인 용어로 indexing이라고 부르게 되고요. 문자열 두 개 이상을 선택하는 녀석을 slicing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요 용어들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 indexing과 slicing은 코드를 어떻게 작성하냐에 따라서 뭐 대학교에서 시험 문제를 낸다면 말도 안 되게 복잡한 수준으로 문제를 낼 수 있게 되는데요. 이렇게 slicing을 할 때 음수를 사용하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기억을 해주시지 않아도 괜찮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 스텝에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는 경우는 굉장히 자주 사용되는 코드이기 때문에 그냥 암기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지금 화면과 같이 문자열 전체를 선택을 하고 스텝을 마이너스 일로 먹이게 되면 문자열 전체를 뒤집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과 같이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에 적용했을 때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이 나오게 됩니다. 많이 사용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요건 그냥 암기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을 정리해보면 문자열 연결 연산자가 있다. 문자열 더하기 문자열을 하면 된다. 문자열 반복 연산자가 있다. 문자열 곱하기 숫자 또는 숫자 곱하기 문자열을 사용하면 된다. 문자열 선택 연산자가 있다. 요건 indexing과 slicing이라고 구분을 하게 되는데 indexing 같은 경우에는 문자열 뒤에다가 인덱스를 하나 넣는 경우, slicing은 문자열 뒤에다가 인덱스 두 개를 콜론으로 구분해서 넣는 경우 추가적으로 스탭도 붙일 수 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인덱스는 영 번째부터 시작한다입니다. 오늘 내용을 보고 갑자기 내용이 많아져서 당황하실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첫 강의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이 책의 전체 내용은 대학교 수업을 기준으로 일 년 정도 진행되는 책입니다. 따라서 이, 삼 일 정도에 걸쳐서 오늘 내용을 이해해 주시면 일반적인 대학교 속도와 같은 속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마음을 급하게 먹지 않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느긋느긋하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인터넷 강의이기 때문에 한 번 듣고 이해가 안 된다면 한 번 더 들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되겠고요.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